안녕하세요. 바오밥티비입니다. 오늘은 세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포가 생긴 모양이 어, 아주 간략하게 단순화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동그란 것을 세포 한 입자라고 생각하면 그 안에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핵이 있어요. 이 핵 안에는 디엔에이라고 하는 염색체가 있습니다. 이게 핵이 가지고 있는 설계도예요. 똑같은 세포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설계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설계도를 가지고 있는 곳이 핵이고 핵 안에 그 염색체 지도가 바로 설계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또 한 가지의 기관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미토콘드리아라고 부르는 이 기관은 이 세포 자체가 살아가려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영양소를 공급받고 그것으로 에너지를 내야 됩니다. 세포가 쓸 수 있는 에너지는 에이티피 에너지라고 부르거든요. 이 에이티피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곳이 바로 미토콘드리아예요. 사람이 먹은 어떤 영양소를 세포가 담게 되고 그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에이티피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세포에게 밥을 주는 역할을, 힘을 내도록 밥을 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미토콘드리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가 젊고 건강하면 어, 활력 있는 세포가 되고 어, 점점 점점 기능을 잃게 되면 활력이 떨어지는 세포가 돼요. 그래서 음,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좋게 하는 것이 필요한데 어, 그 기능을 좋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 세포 겉을 싸고 있는 세포막이에요. 이 세포막은 어, 이 세포 자체가 거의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인 물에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도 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기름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포막에는 인지질이라는 기름 성분이 둘러싸고 있어요. 한 겹으로 하면 튼튼하지 않겠죠? 그래서 두 겹의 인지질이 있는데 이 세포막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인 한 분자를 가진 것이 글리세롤 한 분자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방산이라고 하는 지방의 작은 입자가 두 개가 붙어 있는 이런 모양을 인지질이라고 합니다. 글리세롤에 인과 지방산이 붙어 있는 모양이에요. 이 모양으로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나란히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데 이것이 이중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이런 식으로 쭉 둘러쳐 있는 게 세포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포막이 어, 이렇게 구조가 튼튼하게 짜여 있기 때문에 이쪽은 친수성, 친수성, 그리고 이쪽은 기름끼리 막을 치고 있죠. 그래서 물 사이에 막을 치고 세포를 탄탄하게 감싸주고 있는 그런 형태가 돼요. 어, 그러면 도대체 이 세포에 이렇게 탄탄한 옹벽 같은 그 벽 사이로 어떻게 물질이 들어오고 나갈 수 있을까요? 그건 사이사이에 단백질 조직으로 문이 있어요. 입구를 탄탄히 막고 있는 문지기가 있는 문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어떤 어, 신호가 오면 이 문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하면서 영양소가 들어오고 노폐물이 빠지고 이런 형태로 세포를 이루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막이 미토콘드리아 막도 이런 이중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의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거겠죠. 이런 세포가 있을 때 이 세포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영양소가, 산소가 잘 공급돼야지 에이티피 에너지를 낼 수 있겠죠. 그래야지 이 세포가 살아있을 수 있어요. 이게 사람으로 치면 밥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죠? 근데 이렇게 에이티피 에너지가 생기는 와중에 항상 어, 완전하게 만들어지는 법은 이 세상엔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과정에 불완전한 찌꺼기들이 생겨나요. 그게 바로 활성산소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혹은 유리기라고도 해요. 혹은 유해산소라고도 해요.
이런 어, 찌꺼기 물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포 안을 공격하게 되는 거죠. 공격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 산소의 찌꺼기가 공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공격받은 것을 산화됐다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산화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건강하기 위해선 항산화가 중요하다. 항산화가 중요하면 항산화 물질이 우리 몸에 원래 있어야 되죠. 우리 몸에서 원래 작동하고 있는 항산화 물질을 항산화 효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항산화 효소로 다 되지 않을 만큼 과식을 한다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할 경우에는 우리 몸에 있는 항산화 효소로 부족해요. 그럴 때는 항산화 영양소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공격받는 유해한 산소 찌꺼기들을 없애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세포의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